이제 사용량만 체크했기 때문에 이런 메뉴 없습니다.
네. 네.
사용량 클릭하면 전기수도 나오잖아요.
네. 네.
전기검침은 전기검침 등록.
네.
이걸 클릭하시고
네.
항상
네.
조회를 누릅니다. 조회.
네.
조회를 누르면
네.
조회를 눌렀을 때 이렇게 보면 동호하고 이 전월 지침이 올라와 있으면 여기 보면 월분 생성을 누른 겁니다.
네. 네. 네.
원래는 이렇게 돼가 있는 거예요. 지금 10월로 바꿔보면은 조회를 누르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네. 네.
이게 아무것도 안 나오면 항상 앞에 달 앞으로 가가지고 앞에 달에 데이터가 당호의 지침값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를 꼭 보시고 지금 보시면은 당호 지침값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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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호 지침값이 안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을 지금 등록을 하셔야 되나 그 부분인 겁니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등록을 어떻게 하느냐, 201호 뭐 검침을 해왔으면 여기에 바로 그냥 클릭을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여기 3904인데 뭐 검침 그 내가 해보니까 3950이더라 아니면 4000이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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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4000 이렇게 입력하면 됩니다.
네. 네.
입력하고 엔터 치고
네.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습니까?
네. 예, 예.
그러니까 앞에 숫자가 지금 네 자리거든요.
네.
근데 혹시 여기 계량기가 5자리다.
네.
그러면 5자리 같으면 만을 넘어갈 거 아닙니까?
네, 예.
근데 우리 쪽에는 이게 네 자리 대가 있으면은 많이 넘어가는 것 같으면 이게 만, 예를 들어서 50이라 했을 때
네. 네. 네, 네.
지금 보면 네 자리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은 실제 계량기는 5자리다 하면은 우리 쪽에 계량기 숫자가 지금 자릿수가 잘못돼가 있다.
네. 네. 네.
5자리로 해달라 요청을 해야 되고.
네.
근데 그걸 모르고 하는 경우에는 대체로 보면은 앞에 거 빼고 그 만이니까 앞에 거 떼고 예를 들어서 이번에